여인협의 생활법률 시간입니다. 오늘은 임대차와 원상회복의 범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건물을 세들어 살거나 혹은 영업한 후 계약이 끝나면 건물주가 세를 줄 당시의 기준으로 똑같이 복원하라 이런 원상회복을 요구하는 경우가 다반사인데 어디까지 원상회복을 해줘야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우선 원상 회복의 범위는 이제 월세 내지 전세 계약 당시를 기준으로 그 상태 100% 원래대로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네. 네.
통상적인 사용으로 인한 뭐 제품의 마모라든지 손상은 원상 회복 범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네, 한 예로 건물주와 임차인 간 계약이 끝난 후에 욕실 타일이 훼손됐다, 벽지가 찢어졌다 이런 거를 주장하면서 임차인에게 돌려줘야 할 보증금을 주지 않은 사건이 있다고 하던데 이건 어떤 겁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2018년도에 이제 제가 사건을 진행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건물주가 주장한 욕실 타일, 문틀, 마루, 벽지, 샤시, 뭐 주방 싱크대 이런 부분이 일부 훼손이 이제 있다고 하더라도 통상적인 이용으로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원상 회복 범위에 포함될 수 없다라고 저희가 주장을 했고요.
네. 네.
법원 역시 동일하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입자가 원래 용도에 따라서 정해진 대로 사용을 했다면 사용 중에 생긴 자연스러운 훼손 등은 원상회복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세입자가 손해를 물어줄 필요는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세입자가 이전 세입자가 설치한 건물을 그대로 이전을 받아서 영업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경우에 원상회복은 이전 세입자와 현재 세입자 둘 중에 누가 져야 되는 겁니까?
이제 법원은 이제 이전 세입자인 A씨가 그 유용주점 사안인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유용주점으로 경영하던 점포를 현재 세입자인 B씨가 이제 건물주와 직접 월세 계약을 하고 이제 내부 시설 인테리어 한 사안에서 현재 세입자는 자신이 인테리어한 부분만 원상 회복을 하면 되고 별도 합의가 없는 한 이전 세입자가 인테리어한 부분까지 원상 회복을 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네.
하지만 반대로 커피숍을 운영하던 전 세입자로부터 권리금을 주고 영업점을 인수한 사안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법원은 현재 세입자는 전 세입자가 설치한 인테리어까지 원상 회복할 의무가 있다. 이렇게 반대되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두 사례에서 법원이 다르게 판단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그 기준은 현재 세입자가 건물주와 직접을 계약을 했느냐 아니면 이전 세입자와 권리금 계약을 맺고 영업점을 인수했느냐 이 부분이 아마 쟁점인 것 같습니다.
네.
세입자가 다른 세입자를 데리고 와서 건물주 승낙하에 이전되는 경우는 새로운 세입자도 이제 원상 회복 의무가 있지만 건물주가 적극적으로 공인중개사에게 물건을 의뢰해서 다른 세입자와 새로운 계약을 한 경우는 이전 세입자의 인테리어까지 원상 회복 의무는 없다.
네.
이렇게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
네. 권리금을 주고 영업점을 인수한 세입자 사안은 어떻게 보면 영업점 일체를 이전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자신이 직접 설치한 것으로 평가된다 이런 뜻으로 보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인협 변호사와 함께 임대차와 관련한 원상회복의 범위가 어디까지인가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